안녕하세요, 아포슬 여러분들. 자, 오늘도 김대경 목사의 인생 꿀팁 한번 찾아왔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 좋은 배우자를 알아보는 방법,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 아포슬에 사람이 없다, 아포슬 이렇게 둘러봐도 괜찮은 사람이 없다, 이렇게 말하는데, 저는 완전 반대입니다. 아포슬에 괜찮은 사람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보는 눈이 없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뭘 봐야 됩니까? 신앙, 예수님을 향한 열정, 예배에 목숨 거는 사람, 이렇게 다양하게 말을 하는데, 말은 좋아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말이 아니라 행동을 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신앙이고 뭐고 다 좋은데 삶에 대한, 인생을 대하는 태도가 바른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런 사람들은 결혼하면 신앙 플러스 그게 인생에 대한 올바른 태도가 딱 합쳐지면 정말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숨겨져 있어요. 외모가 저 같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발견을 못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뭘 봐야 되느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뭐냐? 일관성이에요. 일관성. 이 일관성이라는 것은 행동에서 비롯되는 일관성입니다. 여러분들 만나보면 신앙, 막 번지르한 입바른 말로 다 포장할 수 있어요. 근데 실제 신앙이 안 좋을 가능성도 높아요. 그러니까 말로 하는 모든 행위가 아니라 행함이 어떻게 발현되는가, 이걸 딱 봐야 돼요. 그래서 그 행함 가운데서도 그것이 일관되느냐, 그래서 그 삶의 일관성을 봐야 돼요. 그러면 그 사람은 결혼 이후에도 가정에 충실할 가능성이 되게 높고요. 아주 만족도 높은 결혼 생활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뭘 봐야 되느냐? 1차적으로 예배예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온라인이니까 가라지들이 다 떨어져 나가죠. 이제 온라인으로 예배도 드리고 오프라인으로도 예배를 드리니까 이제 귀찮은데 온라인으로 한번 드리지. 잘 보세요. 삶의 태도에서 행함이 있는 사람이 있고 생각만 하는 사람이 있어요. 행함이 있는 사람은 뭘 해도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뭘 해도 성취를 하게 돼 있어요. 이게 삶의 올바른 태도예요. 그 행함이 첫 번째로 발현되는 게 뭐냐? 예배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 보세요. 예배에 정기적으로가 아니라 꾸준하게 예배 출석하느냐, 현장 예배. 이걸 1차적으로 딱 봐야 돼요. 그러니까 온라인 예배 혹은 들쑥날쑥 해가 왔다 안 왔다 한 사람 1차적으로 배우자 가면서 딱 걸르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삶의 태도가 비일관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걸 했다 안 했다 자기 기분에 따라서 뭘 하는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두 번째, 예배 나오는 거 일관되죠. 근데 여기서 더 액티브한 사람들이 있죠. 그게 뭘까요? 교육과 훈련에 딱 뛰어든 사람들. 아, 그럼 거기 들어가 보면 지각하는 사람도 있고 훈련 뭐 과제 성실하게 안 하는 사람도 별의별 사람 다 있을 수 있습니다. 거기서는 오픈이 다 돼요. 이제 예배 일관되게 나오는 사람 중에서도 더 소수로 정말 괜찮은 사람으로 딱 추려지는 거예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훈련에서 훈련 그 태도, 훈련 과제를 어떻게 하느냐, 그 과제의 성실도를 딱 보는 순간 여러분들은 그 사람의 삶이 일관되냐 일관되지 않느냐 이게 딱 드러나는 거예요. 또 하나, 온라인 사랑방 출석. 이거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온라인 사랑방 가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쉽지 않습니다. 재미도 없을 수도 있고 리더의 역량에 따라서 그곳이 막 화기애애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어떤 분위기든지 상관없이 뭔가 성실하게 계속 나온다. 아, 그 사람 좋은 사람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거를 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일관되게 뭔가를 하는 사람, 아, 대단합니다. 하나 더, 여러분들 어찌됐든 가장님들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가장은 일반 직장생활도 하면서 책임감을 가지고 교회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임원단. 그러니까 봉사 같이 일을 해보면 그 사람의 일관된 태도가 딱 드러나요. 그리고 가장 그 책임감을 가지고 뭔가를 한다. 이거는 삶에 대한 부담감과 책임감을 굳건히 버티면서 살아가는 어마무시한 사람들입니다. 개 중에서 을장님들, 아, 여러분들 을장님들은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제가 이제 청년 아포슬에 있는 동안 최고의 목표가 이 훌륭한 을장님들 다 시집 장가 보내는 건데, 이 을장님들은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이 을장님들이랑 결혼하면 그 가정의 자녀는 장난 아니게 잘 큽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일관성, 일관성 쩔죠. 책임감 쩔죠. 이게 딱 겸비된 사람들이 누구냐? 을장님들이에요. 을장들 중에 남자 을장이 있다. 아, 보배, 보배. 여자 을장님들 자녀 잘 키웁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결혼해보면 알겠지만 자녀가 우리의 영광이에요. 여러분들 자녀 양육 잘 못하면 결혼생활 개박살 납니다. 무슨 말이냐? 일관성이 있는 사람이 일관된 자녀를 키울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자녀는 어딜 가든 사랑을 받아요. 그 학교 가도 사랑을 받고요. 초등학교 갔는데 학교 선생님이 이 애가 너무 잘 자랐어요. 그리고 초등학교 딱 갔는데 그 반 전체에서 최고의 사랑을 독차지합니다. 그러면 그 영광이 고스란히 부모에게 와요. 근데 내가 아무리 가난해도 학부모들 사이 딱 가는 순간 우리 아들 이름이 주영이거든. 주영이 엄마다, 주영이 아빠다, 주영이 아빠다. 그러면서 존대를 딱 받게 돼요. 그리고 양가 시댁의 사랑을 동시에 차지해요. 애들을 일관성을 가지고 키워야 애들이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잘해요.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이제 딱 가면 한두 시간 좋죠. 근데 한두 시간 지나면 할머니 할아버지도 애들 보는 게 너무 힘들거든요. 근데 잘 큰 애들은 말을 이쁘게 하죠. 할머니 할아버지랑 너무 즐겁게 오랫동안 놀아요. 그럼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이제 애들이 이제 집으로 돌아가고 난 다음에 너무 잘 컸다. 그 공이 다 어디로 가냐? 며느리에게 가요. 며느리. 시댁으로부터 존대를 받아요. 진짜 존대를 받아요. 근데 장모님한테는요, 친정 식구로부터는요, 애들이 너무 잘 컸다. 그 존중을 사위가 그대로 받아. 양가로부터 크로스로 사랑을 꽉 받아. 이게 안 되면 여러분 결혼 생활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일관성 있는 사람을 만나야 돼요. 일관성 있는 사람. 그래서 여러분들 아포슬에서도 일관되게 예배에 나오느냐, 현장 예배에 나오느냐, 일관되게 사랑방에 출석하느냐, 일관되게 가장으로서의 직분, 임원단, 뭐 여러 가지 곳곳에 찬양단, 뭐 이렇게 봉사 헌신하느냐, 이 책임감을 갖고 있느냐, 가장님들, 일장님들, 이런 분들을 딱 보는 순간, 아, 저분들이 일관된 분이구나. 그런 분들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딱 보시고 이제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행복한 결혼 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좋은 사람 만나기를 제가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